반갑습니다. 대령숙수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가스레인지 위에 웍을 하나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오늘 만들 메뉴는 데리야끼 소스. 제가 이제 한식을 하지만 한식에서도 데리야끼 소스를 종종 쓰고요. 저는 집에서 수제로 만들어 놓고 뭐 햄버거라든가 치킨 이런 종류, 그 다음에 볶음 우동 이런 거에 조금씩 데리야끼 소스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데리야끼 소스를 한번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데리야끼 소스 자체는 원래 조금 시간이 좀 걸려요, 만들려면. 근데 오늘은 단타 아주 짧은 시간에 만드는, 그리고 맛은 시판 어, 데리야끼 소스보다 훨씬 더 맛있게 이렇게 한번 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울은 필수입니다. 제 채널에선 저울 꼭 준비해 주시고요. 자, 몽고 진간장부터 웍에다가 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정종입니다. 백화수복. 자, 미향이나 미림 써주시면 됩니다. 하얀 설탕, 그리고 혼다시, 후추, 그리고 양파는 얇게 썰어 주셔요. 짧은 시간에 그 끓이기 때문에 이게 두꺼우면은 사실 우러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얇게 썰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파도 조금 얇게 썰어 주세요. 통생강. 자, 이거는 캔 이제 슬라이스 파인애플입니다. 이거는 자파청 꿀이에요. 요게 없으신 분들은 올리고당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재료는 다 들어간 거고요. 가스불을 우선 켜서 센 불로 켜주세요. 그리고 요게 전체적으로 한번 팔팔 끓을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한번 팔팔 끓죠? 이때부터 타이머 십오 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소스가 이제 끓을 동안에 이제 물녹말을 좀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 제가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물, 그리고 감자 전분, 뭐 고구마 전분 상관없어요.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잘 섞어 주세요. 마지막에 다 완성되면은 데리야끼 소스의 농도 아시죠? 약간 걸쭉하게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지금 예, 물녹말을 지금 만드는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일단 쓸 때는 또 밑에 가라앉아 있으니까 한번 저어서 예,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간이 이제 다 됐어요. 금방 되죠? 타이머를 꺼주시고요. 요거를 불을 우선 꺼주세요. 우선 꺼주시고 체에다가 우선 걸를 거예요, 전부 다. 자, 체를 맞춰주시고 지금 거의 완성된 소스 부어주세요. 네, 야채도 잘, 네, 우러났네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숟가락 있으면 숟가락으로 요거를 좀 짜주세요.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꽉 짜서 네, 엑기스 뽑아주세요. 이렇게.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한 절반 정도 밑으로 지금 네, 많이 줄어든 상태거든요. 이 상태 지금 보시면은 이 정도 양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다가 이 소스를 다시 붓고 끓여서 전분물로 농도를 맞출 거예요. 자, 걸러낸 소스를 다시 붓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불은 센 불로 해주시고요. 자, 여기에 지금 이제 뜨거운 상태니까요. 여기에 이제 아까 만들어둔 전분물, 네, 물녹말을 조금씩 넣어주시면 돼요. 살짝 저어주시고, 이렇게 녹말물은 사실 그 취향에 맞게 농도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녹말물로. 그리고 이게 지금 뜨거울 때하고 또 식었을 때하고 농도가 또 틀려져요. 냉장고에 들어가서 식히면은 이게 아 지금은 딱 맞다 해도 냉장고에 들어가서 나왔을 때는 더 되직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거 감안하셔야 됩니다. 음, 저는 딱 이거 맞춰놓은 거로 다 넣으면 되겠습니다. 지금 네, 요렇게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시고, 네, 농도가 이제 어느 정도 나오네요. 지금 보시면 농도가 이렇게 저어가지고 딱 좋은 것 같아요. 농도 지금. 요게 이제 냉장고 들어가서 식으면은 약간 더 이거보다 걸쭉해지거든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팍 올랐을 때 여기 마지막 비법, 네, 레몬즙을 조금 넣어주세요. 이 산도가 들어가면요, 이 감칠맛이라든가 풍미가 훨씬 강해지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게 비법입니다. 레몬즙. 뭐 시판용도 괜찮고 레몬을 직접 짜가지고 사용하셔도 돼요. 이렇게 넣고 불을 탁 꺼주면은 아주 기가 막힌 데리야끼 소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식혀가지고 뭐 케첩통이라든가 뭐 요게 맞는 통에다가 요 소스를 담아서 냉장고 보관하시면서 쓰시면 돼요. 지금 보세요. 자, 이게 데리야끼 소스입니다. 음. 자, 농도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데리야끼 소스 한번 같이 한번 만들어봤어요. 이 데리야끼 소스도 제 이제 그 영상 중에 또 데리야끼 소스가 필요한 그 메뉴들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때 요 수제로 만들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레시피 갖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고마울 거 없다.